AI 시대의 서막, 새로운 수익 창출의 길. 인공지능, 즉 AI가 우리 세상을 바꾸고 있어요. AI는 똑똑한 컴퓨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프로그램들은 스스로 학습하고 결정도 내릴 수 있죠. 예전에는 사람만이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일들을 해낼 수 있어요. 이 기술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발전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AI가 우리 일자리에 어떤 영향을 줄지 궁금해하죠. 어떤 분들은 기계가 우리 일을 다 빼앗아갈까 봐 걱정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AI는 새로운 기회도 가져다 준답니다. 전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새로운 방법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문을 열어주는 거죠. AI는 이제 더 이상 대기업들만의 전유물이 아니에요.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점점 더 간편해지고 있거든요. 컴퓨터 전문가가 아니어도 소위 컴맹이라도 괜찮아요. 많은 AI 도구들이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져 있어요. 다양한 종류의 업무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AI를 여러분의 새로운 조수, AI 비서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AI 비서가 여러분의 능력을 한층 더 끌어올려 줄 거예요. 자, 이제 AI를 이용해서 돈 버는 방법을 알아볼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의 AI 도구 상자, 수익 창출을 위한 도구들, 돈 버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AI 도구들이 정말 많아요. 그 중에서도 요즘 핫한 게 바로 AI 글쓰기 도우미예요. 이런 도구들은 기사나 블로그, 포스팅 아니면 SNS 게시물 작성도 도와주죠. 주제만 던져주면 글을 쭉쭉 써내려가요. 이것만으로도 시간이 엄청나게 절약되겠죠. 콘텐츠 제작 시장은 정말 어마어마하잖아요. AI 글쓰기 도구 덕분에 누구나 콘텐츠 제작에 더 쉽게 도전할 수 있게 됐어요. AI는 이미지나 영상도 만들어낼 수 있어요. AI 이미지 생성기는 글로 설명만 해주면 세상에 하나뿐인 그림을 뚝딱 만들어내죠. AI 영상 도구는 애니메이션을 만들거나 영상을 편집할 수도 있고요. 이건 마케팅할 때 정말 유용하겠죠. 요즘 인싸템 만드는데 최고예요. 데이터 분석 분야에서도 AI는 빛을 발해요. AI 도구는 방대한 데이터를 순식간에 처리하고 사람이 놓칠 수 있는 패턴까지 찾아내거든요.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되니 당연히 수익도 늘어나겠죠? 마지막으로 제 AI 기반 자동화 도구도 정말 쓸모가 많아요. 단순 반복 작업은 AI에게 맡기고 사람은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줘요. 이런 도구들 덕분에 업무 효율이 쭉쭉 올라가고 생산성도 높아진답니다.
AI로 돈 벌기 실제 성공 사례들을 살펴볼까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AI를 활용해서 돈을 벌고 있어요. 실제 사례들을 한번 같이 보시죠. 프리랜서 콘텐츠 제작이 가장 흔한 방법이에요. 작가들이 AI 도구로 글의 초안을 잡거나 아이디어를 얻어요. 그런 다음 이제 사람의 감성과 창의력을 더해 완성도를 높여요. 더 많은 고객을 확보해 수입도 늘어나죠. 네 번째, 빠른 수익 실현. AI 활용으로 얻는 즉각적인 이점들. AI를 활용해서 돈을 벌면 생각보다 빨리 이득을 볼 수 있어요. 단기적인 장점 중 하나는 진입 장벽이 낮다는 거예요. 많은 AI 도구들이 처음 사용하기 쉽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무료 버전이나 체험판을 제공하는 곳도 많고요. 비싼 소프트웨어나 깊은 전문 지식이 항상 필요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AI의 세계를 빠르게 탐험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생산성 향상도 바로 느낄 수 있는 장점이고요. AI는 많은 일들을 사람보다 훨씬 빠르게 처리할 수 있어요. 이런 속도 덕분에 하루에 더 많은 일을 해낼 수 있죠. 만약 건당으로 보수를 받는다면 더 많은 수입으로 이어지겠죠. AI는 또 새로운 부수입원을 빠르게 만드는 데도 도움을 줘요. 본업이 있더라도 AI를 활용해서 소위 N잡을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유연성도 단기적으로 누릴 수 있는 큰 혜택이에요. AI 관련 작업들은 대부분 원격으로 할 수 있거든요. AI 도구를 통해 여러분의 업무 환경을 직접 디자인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다섯 번째, 장기적인 관점, 지속적인 경제 성장을 위한 AI 활용법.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 AI는 장기적인 수입 증대에도 큰 도움을 줘요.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능력 개발이에요. AI 도구를 사용하는 법을 배우는 것 자체가 아주 귀중한 기술이 되거든요. 세상은 점점 더 디지털화되고 있잖아요. AI는 그 미래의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지금 AI를 배운다는 건 바로 여러분 자신에게 투자하는 거예요. 이런 기술은 앞으로 계속해서 수요가 많을 거예요. 더 좋은 일자리를 얻을 기회로 이어질 수도 있고요. 변화하는 취업 시장에 잘 적응하는 데도 도움이 될 거예요. AI는 사업이나 개인의 성장을 확장 가능하게 만들어줘요. AI를 통해 더 많은 고객을 관리하고 네, 업무 과정의 일부를 자동화할 수 있거든요. 많은 직원을 고용하지 않고도 사업을 키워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장기적인 또 다른 이점은 자동 수익의 가능성이에요. AI로 만든 자산 중 일부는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돈을 벌어다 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AI를 사용하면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요. AI와 같은 기술 변화에 적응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살아남기 위한 핵심이거든요.
여섯 번째, AI 활용의 장애물 코스 어려움과 현명한 해결책. AI가 많은 기회를 제공하지만 어려움도 분명히 있어요. 흔한 어려움 중 하나는 바로 배움의 과정이에요. 몇몇 AI 도구들은 처음에는 복잡해 보일 수 있거든요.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는 데 시간이 좀 걸리죠. 해결책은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관심 있는 도구 하나를 선택해서 사용법 강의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꾸준히 사용하면서 연습하는 거죠. 윤리적인 문제도 중요한 과제 중 하나예요. 해결책은 AI를 책임감 있게 사용하는 것이에요. AI를 사용해서 콘텐츠를 만들었다면 투명하게 밝히는 게 좋아요. AI가 생성한 정보는 항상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하고요. 일부 고급 AI 도구의 가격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무료나 부분 유료 옵션으로 시작해서 AI 관련 시도가 성공함에 따라 점차 확장해 나가세요. 일곱 번째, AI 여정의 시작, 새로운 수입원을 향한 여러분의 길. 인공지능은 정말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일하고 살아가는 방식을 바꾸고 있죠. 돈을 벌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제시해요. 기술 전문가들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배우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누구에게나 열려 있죠. AI 도구는 다양한 일을 도와줄 수 있어요. 그 가능성은 매일 넓어지고 있어요. 변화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는 신나는 시대가 온 거죠. 온.